Hi, 소소한 일상 중에 행복을 만들어가는 인현왕후입니다. 네, 천안의 십이 경을 여기에 잘 그림이 잘 그려져 있네요. 보실래요? 짜자자. 짠! 네. 어, 천안 삼거리. 네. 일경이 천안 삼거리입니다. 그 다음에 제이 경은 독립기념관 목천에 있죠. 그 다음에 제삼 경은 네, 유관순 열사 사적지. 네. 어, 저도 여기는 안 가봤는데 저도 여기는 안 가봤어요. 가봐야 되겠네요. 네. 네, 아리아리오 광장은 네, 저희 동네라서 많이 가봅니다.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병천 순대거리. 어, 여기는 가, 가본 것 같기도 한데, 어, 어, 많이는 안 가본 걸로 했어요. 그리고 태조산 각원사 제 모교죠. 네, 여기가 여기서, 여기서 도시락 봉사해요. 독거 노인분들 도시락, 예, 봉사해서, 어, 맛있게 음식해서 도시락 드립니다. 네, 저기가 대웅전이에요. <laughs> 설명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칠경이 강덕산 설경이네요. 음, 아주 여기 그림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어, 네. 어, 어, 유관순 누나를 닮은, 네, 젊고 이쁜, 어, 이십일 세기의, 네, 천안시, 어, 관광명소 천안 십이 경 이렇게 해서 나왔네요. 네, 강덕산, 어, 네, 설경이 칠 경이네요. 음, 그 다음에 천안 팔 경, 네, 천안 종합 휴양 관광지, 예, 여기가, 네, 팔 경이네요. 어, 어, 드림, 드롭 코스터? 어, 네. 어, 여기도 갔다 온 것 같아요. 아이들 어렸을 때 갔다 왔어요. 여기도. 음, 갔다 왔어요. 목천 그쪽인 것 같긴 한데, 예, 아, 우리 아이들 다 여기서 낳기 때문에, 예, 여기도 놀러 갔다 왔어요. 예, 저쪽에 들어가면은 저기, 아, 실내풀이고요. 여기 나와서는, 어, 저기 외곽이에요. 그 다음에 제 구경 왕지봉 배꽃. 네, 배꽃 많이 볼 수 있어요. 성안에서, 어, 많이 보이죠. 제가 성안에서 우리 두 아들들을 다 낳았기 때문에 아주 잘합니다. 또 입장 거봉 포도마을이 십경이네요. 네, 저희 자모 엄마가 포도원을 했어요. 우리 준영이 자모 엄마가 포도원을 하셔서 우리가 그때 자모들이 가서 포도 이 봉지 씌우는 거 가서 자원봉사로 거들어 줬거든요. 그 다음에 제십일 경이 흥타령 축제네요. 네, 흥타령 축제 많이 봤죠. 네, 여기 터미널 아라리오 광장 역전에서부터 아라리오까지, 네, 어, 하죠. 거리. 어, 이거를 뭐라 그러죠? 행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 다음 십이 경이, 네, 어, 안서동까지 제가, 음, 천안 여기 본점에서 안서동까지 걸어갔을 때 봤던 천호지 야경입니다. 되게 멋지더라고요. 어, 야경도 멋있고요. 또 낮에 운동하기에도 좋아요. 네, 여기까지가 음, 천안의 네, 십이 경입니다. 여기 참 잘 해놨네요. 지금 봤네요. 저도 <laughs> 여기 사는 사람 맞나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음, 복지센터, 옛날에는 <laughs> 동사무소라고 했는데 지금은 저희가 선진국이다 보니까 여기를 갖다가 신안동 네, 행정복지센터라고 어, 이름이 되어 있네요. 신안동 행정복지센터. 네, 옛날에 우리 오십 대들은 동사무소라고 알고 있죠. 네, 신안 동사무소가 네, 행정복지센터로 바뀐 지가 한참 됐을 거예요. 여기, 여기 굿모닝 힐 지을 때 이게 이제 지어진 거니까, 네, 새로운 천안 행복한 시민. 음, 저도 행복한, 네, 내 자신의 삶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다 이렇게 매칭이 되네요. 그, 뭐 천안만 행복하면 되겠나요? 네, 전국이 다 행복하고 또 국가가 행복하고 또 나라가 또 다들 행복하기를 원하죠. 전 세계적으로. 일단은 저부터 행복 좀 찾고 난 다음에 어떻게 좀 해봐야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소소한 일상이 행복한 것이고, 행복은 내가 만드는 것이고, 내가 힘들고 버벅댈 때 누군가에게 음, 도움을 받듯이 나 또한 다른 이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삶이 된다면 더불어 사는 사회, 그 다음에 행복한, 어, 내 삶이 되리라고 저는 믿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온 지금 독립 이 년 차 된, 횟수로는 삼 년, 이 년 됐죠? 예, 이 년 됐어요. 그리고 여기가, 아, 그래, 그게 있었구나. 네, 천안, 여기가 천안 신부 문화회관이네요. 예, 여기 맨날 지나가 다녔고, 우리 애들 초등학교 때 학교 그 행사로만 와봤지, 이렇게 또 간만에 거의 진짜 한 십 년 만에 지금 애들 초등학교 때 이, 이외에는 이쪽에 올 이유가 별로 없었죠. 어, 새로운 천안 행복한 시민. 네, 여기가 네, 문화회관 밑이었기 때문에 그 그림이 있었네요. <laughs> 참, 참. 아, 정신이 진짜 하나도. 네, 아름답다 고마워요. 뭐 강의하나? 아, 필름 카메라 행사 어, 전시를 하고 있네요. 여기에 지금 전시하고 있고, 어, 이쪽으로 가면 소강당, 어, 위로 가면 대강당, 그 다음에 어, 그냥 일 층으로 가면 전시실, 제삼 전시, 전시실이 있네요. <laughs> 체력이 딸려요.
아, 필사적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아, 옷도 무겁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어, 여기가 이제, 어, 어, 생명, 삼성생명, 그다음 한화생명, 이제 이 거리죠. 제가 이쪽으로 안 가고 항상 저쪽 대한생명, 한화생명 있는 쪽으로 해서, 어, 다녔기 때문에 여기는 잘 안 왔어요. 알고는 있었으나, 어, 간만에 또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곳이 있네요. 정말 너무 앞으로만 가다 보니 정말 소소한 일상이 없는 그런 시대를 산 오십 대 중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 어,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십 대 분들이 조금 부모를 이제 좀 이해해 주는 그런 타임이 된 것 같아요. 시대인 것 같아요. 정말 오, 육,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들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힘들게 살고 있고요. 아셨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